자, 모스 탄. 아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스 탄. 어떤 인물인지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탐구해 보시죠. 어제 오후 2시쯤 인천공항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바로 저 모스 탄 교수를 입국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저렇게 밀집한 건데요. 자, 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을까요? 그리고 왜 왔을까요? 목소리 들어보시죠.
This country exists for you. Your voices and your actions inspire me. I want to encourage the United States government and its people to actively participate in helping to restore Korean democracy.
모스 탄, 미국의 대학 교수입니다. 그런데 한국에 왔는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의 인파 속에 휩싸여 있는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김성태 대표님?
한마디로 이 모스 탄 이분은 그러니까 1974년 이제 한국에서 태어났죠.
네.
그래가지고 5살 되는 해 미국에 이제 이민을 간 그런 세대인데, 저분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일기 때 이분이 이제 쉽게 말하면 국제법이라든지 그리고 민주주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트럼프에 대한 영향을 끼친 분이에요. 근데 이제 저분이 이제 특히 이제 자기 철학이 아주 강한 부분이 한 분야가 또 있는데 그게 이제 부정선거입니다.
어떤 분야입니까?
이 민주주의는 이 부정선거로부터 상당히 늘 위태롭다.
부정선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국회 뭐 또 인사 뭐 이런 뭐 언론 뭐 이런 부분과 이제 많은 인터뷰를 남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부정선거 관련 의혹해가지고 현장 방문하고 또 자료 수집하고 뭐 특히 지난 6월 3일 조기 대선 어떤 그런 대선의 이제 공정성 문제와 그게 또 한미 관계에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런 민주주의에 대한 그 뭐 다양한 의견을 이분이 제시할 걸로 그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국내적으로 이렇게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공에 많이 몰려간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몰려가서 아, 저 사람이 그냥 와서 큰 역할을 해주고 대한민국의 이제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적이다. 이런 정도의 좀 분위기가 좀 연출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저 얼굴도 생소한 모스 탄 미국의 교수가 온 것에 주변에 성조기나 태극기를 들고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었군요.
예. 예.
자, 근데 저 모스 탄 교수가 성치훈 부위원장님, 과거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비난도 적지 않게 했더군요.
예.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저는 뭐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생각하는데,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린 시절에 소년공이라서가 아니라 성범죄를 저질러서 소년원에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이런 학업을 받지 못했다.
네.
이런 거짓말을 그냥 대놓고 방송에서 그 유튜브나 이런 데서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에 대해서 왜 저렇게 지금 공항까지 가서 열광하느냐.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는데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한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그러니까 음모론자들, 한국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 사람들은 트럼프의 측근이 음모론, 이 선거 부정론을 도와주고 있다, 인정하고 있다, 미국 정부가 이걸 밝혀줄 것이다, 이런 믿음 때문에 저는 잘못된 왜곡된 열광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좀 보거든요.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 역시 본인이 졌던 2020년 대선에 대해서 계속해서 부정선거를 주장했었고, 그걸 주장해서 폭동을 주도했다가 탄핵 소추까지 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측근으로서 뭔가 주변에서 뭔가 부정선거 음모론을 부추겼던 사람 중에 한 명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사람의 말에 저렇게 대한민국이 주목할 필요가 있겠는가? 일부 음모론자 아직도 여전히 선거 부정론을 믿는 사람들이야 주목하고 싶겠지만 저는 일반 국민들은 그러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진용 기자님, 그래서 사실 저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와서 서울대학교에서 특강을 진행할 예정이었는데 그것도 취소가 되고 뭐 한국에 초청받은 것도 취소가 됐는데 자비로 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이제 나오고 있는 거죠.
예, 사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해외 12개국 55개 나라에서 활동하는 재외동포 그리고 시민단체 연합회에서 13일 공식 설명을 발표했는데 한국 입국을 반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인물에 대해서는 사실 찬반 양론이 적지 않기 때문에 양쪽 입장을 조금 더 균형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그래서 서울대에서도 특강은 취소된 그런 상황입니다.